오늘 늦은 오후부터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밤부터 내일 오후 사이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 보시면 서울, 경기도, 강원 영서는 30에서 80mm의 비가 예상되는데요. 많은 곳은 150mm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국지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고 강수량의 지역적인 편차가 크겠습니다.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남부지방은 곳곳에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중부지방은 북쪽에서 남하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오후부터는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중부지방은 낮 동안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인천에는 오늘 밤 호우 예비특보가 발표되었는데요. 내일 밤에는 그 밖에 중부지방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박무나 연무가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도 폭염특보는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강릉평지와 경상남북도 곳곳에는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 곳이 있는데요. 그 밖에도 폭염주의보가 발표된 곳이 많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서울 29도, 청주 32도, 광주 33도, 대구 35도로 비 소식이 있는 중부지방은 어제보다 조금 낮겠지만 그 밖의 지방은 어제와 비슷해 무덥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고요. 서해 중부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진도해역은 오늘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바람은 초속 4에서 9m로 불겠고 파고는 낮게 일겠습니다. 오늘 안개나 박무가 낄 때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